손흥민 구십팔억 추가 기부 밝혀져 영국 도착, 네 시간 봉사활동 현지 발칵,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보세요. 그라운드 위에서뿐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태국의 축구 열풍을 일으킨 손세이셔널의 영향력에 영국 현지에서 또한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영국으로 돌아간 손흥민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비비씨에서 또한 손흥민은 모든 축구 선수의 모범적인 스타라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한국과 태국의 A매치 이 연전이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불안했었던 일 차전과 다른 경기력으로 삼 대 영의 완승을 기록하고 이제 각자의 소속팀으로 복귀를 시작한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 손흥민 선수는 구단에서 제공해준 전세기로 마지막 순간까지 공항을 가득 메운 태국 팬들에게 인사하며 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영국 현지에서는 예상치 못한 깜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태국 현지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아직 재계약을 마무리하지 못한 토트넘은 발등에 불이 떨어지며 어떻게 해서든지 손흥민 선수와 재계약을 성공시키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크리스마스 전까지 손흥민 선수와 재계약 협상을 마무리하여 팬들에게 선물을 주겠다던 레비 회장은 또다시 결국 팬들과의 약속은 지키지 못한 거짓말쟁이가 된 상황에 손흥민 선수의 남모른 선행이 또다시 영국 현지에서 큰 화제가 되는 상황입니다. 해당 상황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팬에게 감동을 전한 손흥민. 사람들이 손흥민에 열광하고 그를 프리미어리그 대표하는 선수라 치켜세우는 이유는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플레이도 있지만 무엇보다 다른 슈퍼스타들과 다른 그의 경기장 밖에서 보여주는 인간다운 모습에 매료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인 경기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태국 이 연전 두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였을 뿐 아니라 태국 수비진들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고 영국에서 넘어와 체력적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도 두 경기 연속 풀타임으로 활약하며 경기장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에 태국 현지 팬들 또한 감동한 상황입니다. 이뿐 아니라 경기가 끝난 후 가장 바쁘게 인터뷰를 진행한 이후 극한의 체력적 한계에도 그라운드를 크게 한 바퀴 돌며 최대한 많은 태국 팬들에게 눈을 맞추며 팬 서비스를 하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에 태국은 완전히 손흥민 선수에게 빠져버렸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토트넘은 태국을 찾았었지만 급작스러운 폭우에 경기장이 완전히 물로 잠겼고 결국 경기가 취소되는 초유의 사태 속에 태국 축구 팬들은 경기를 관람하지 못한 채 아쉬움만 삼켰어야 했습니다. 이후 태국은 손흥민을 다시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빠르게 경기장 하부에 배수로를 설치하며 폭우에 대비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사용하는 잔디를 직접 공수받아 경기장 그라운드 보수 비용에만 육 개월 동안 이백여억 원을 투입하며 한국과의 경기를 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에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볼 수만 있다면 소원이 없겠다던 태국 축구 팬들은 자국팀이 패배하였지만 한국팀의 캡틴에게 누구보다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었고 이 소식을 접한 영국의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영향력이 이 정도인 줄은 몰랐다라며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태국 방송국에서는 손흥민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손흥민 부자에 대한 소식과 손흥민의 영화 같은 성장 스토리 그리고 월드스타가 된 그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방법으로 영국에서 불러일으킨 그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축구팬들은 손흥민 선수 부자의 축구 사랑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축구와 자식밖에 모르는 아버지 그리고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잘 자라 세계적 축구 스타로 떠오르며 축구와 팬들밖에 모르는 아들, 이 부자의 스토리는 한국뿐 아니라 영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무리뉴 감독, 뜻깊었던 손웅정과의 만남. 세계적 명장이었던 무리뉴 감독 또한 손웅정 감독을 사석에서 만난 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봤었던 한국 선수들이 어떤 지도자들 밑에서 성장했기에 그렇게 예의가 바르고 존경심이 넘치는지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매우 감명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시간이 너무 짧다고만 느껴졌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소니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 지도자로 많은 것을 배운 시간이었다라며 이렇게 극찬에 극찬을 더했던 무리뉴 감독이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영국 현지에서는 이천십팔 년 사비 백억 원을 들여 자신의 고향에 무료 유소년 육성 캠프를 건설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뜨거운 반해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대한축구협회나 국가가 해야 하는 일들을 개인이, 그것도 손흥민 선수의 부자가 한다는 소식에 외신들이 놀란 것은 대부분의 축구 스타들은 스포츠 브랜드나 고가의 와이너리를 인수한다든지 혹은 요트와 패션 브랜드로 일명 돈 자랑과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는 것이 너무도 익숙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외국인들이 잘 모르는 춘천이라는 곳에 체육공원으로 제이의 손흥민을 키우는데 백억 원이 넘는 돈을 투자했다는 점입니다. 특히나 손웅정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모두가 나를 미쳤다고 말해도 이것은 우리가 받은 과분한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는 방법이라 생각한다. 솔직히 나는 이 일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잘하는 일, 바로 이 축구로 우리 아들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자 한다라는 마음 따뜻해지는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백억 원을 들여 무료 유소년 육성 캠프를 건설. 대부분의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 부자의 축구 사랑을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축구와 자식밖에 모르는 아버지, 그리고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잘 자라 세계적 축구 스타로 떠오르며 축구와 팬들밖에 모르는 아들 이부자의 스토리는 한국뿐 아니라 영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세계적 명장이었던 무리뉴 감독 또한 손웅정 감독을 사석에서 만난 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내가 봤었던 한국 선수들이 어떤 지도자들 밑에서 성장했기에 그렇게 예의가 바르고 존경심이 넘치는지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매우 감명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시간이 너무 짧다고만 느껴졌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손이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 지도자로 많은 것을 배운 시간이었다. 이렇게 극찬에 극찬을 더했던 무리뉴 감독이었는데요. 이뿐 아니라 영국 현지에서는 이천십팔 년 사비 백억 원을 들여 자신의 고향에 무료 유소년 육성 캠프를 건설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대한축구협회나 국가가 해야 하는 일들을 개인이, 그것도 손흥민 선수의 부자가 한다는 소식에 외신들이 놀란 것은 대부분의 축구 스타들은 스포츠 브랜드나 고가의 와이너리를 인수한다든지 혹은 요트와 패션 브랜드로 일명 돈자랑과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는 것이 너무도 익숙하지만 손흥민은 외국인들이 잘 모르는 춘천이라는 곳에 체육공원으로 제이의 손흥민을 키우는데 백억 원이 넘는 돈을 투자했다는 점입니다. 특히나 손웅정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모두가 나를 미쳤다고 말해도 이것은 우리가 받은 과분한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는 방법이라 생각한다. 솔직히 나는 이 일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잘하는 일, 바로 이 축구로 우리 아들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자 한다라는 마음 따뜻해지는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의 선한 영향력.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국의 비비씨 스포츠에서는 한국의 슈퍼스타가 믿기 힘든 행동들이라며 손흥민 선수의 선행에 대해 보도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매년 한국에 방문할 때마다 자신의 소지품을 경험 기부하며 수익금을 유소년 축구와 형편이 좋지 않은 곳을 위해 기부하는 손흥민 선수는 지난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군면제를 받게 되자 육군 장병들을 위해 써달라며 일억 원을 기부하였고, 지난 강원도 산불에도 작지만 멀리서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일억 오천만 원을 기부하기도 하였습니다. 항상 대한민국을 잊지 않고 먼 곳에도 선행을 이어온 손흥민 선수하지만 최근 또다시 전해진 손흥민 선수의 선한 영향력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주변 동료들에게 모범적인 생활로 진정한 캡틴이라는 찬사를 받는 손흥민 선수는 최근 췌장암과 십 년째 싸우고 있는 아버지 지미를 위해 두 딸이 보낸 편지를 보았고, 사연을 읽던 손흥민 선수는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리며 잠시 읽기를 중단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으로 토트넘 훈련장에 지미 가족을 초대했고, 손흥민 선수가 오는지 몰랐었던 지미는 자신에게 가장 큰 행운이 있는 날이라며 평생 소니가 우리에게 해준 친절과 베품을 잊지 못할 것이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요즘 선수들은 돈이나 명예를 줬지만 소니는 다르다. 그가 토트넘의 주장이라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다. 매년 크리스마스를 두고 훈훈한 소식을 전하는 소니의 영향력, 이것이 진정한 슈퍼스타의 자세라 생각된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 또한 잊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브렉시트 이후 영국에서 심각한 문제로 떠오른 런던 지역의 노숙자들을 위해 무료 급식소를 정기적으로 지원하고 토트넘 구단 측에도 지역사회에 받은 사랑을 돌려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을 계속해서 건의해 오랜 토트넘 팬인 아픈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구단을 초청하고 자기의 시간을 내서 그를 위한 단독 팬미팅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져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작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된 벤트론의 코치의 수술비를 전액 지원해준 것으로 알려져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토트넘 홋스퍼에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던 도중 아버지가 백혈병 판정을 받았었을 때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다. 아버지의 수술비는 가족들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금액이었고 현재 살고 있는 집까지 처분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 당시 너무나도 힘들었던 우리 가족에게 유일하게 다가와 준 게 바로 손.